런던 트라팔가 광장에 위치한 내셔널 갤러리는 천팔백이십사 년 영국 정부가 은행가 존 줄리어스 앵거스타인이 소장하던 회화 서른여덟 점을 구입하면서 설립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의 자택에 전시되었으나 천팔백삼십팔 년 지금의 신고전주의 양식 건물로 이전했습니다. 십삼 세기부터 이십 세기 초까지의 회화의 이천삼백여 점을 소장하고 있으며 다빈치, 렘브란트, 고흐, 모네 등 세계적인 거장들의 명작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입장료는 무료로 모든 사람이 예술을 향유할 수 있어야 한다는 공공예술의 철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내셔널 갤러리는 단순히 그림을 감상하는 공간을 넘어 예술교육, 연구, 복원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매년 전 세계에서 수백만 명의 관람객이 찾아오는 영국 문화유산의 상징이자 런던의 대표적인 예술기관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얀 반 에이크의 아르놀피니 부부의 초상. 이 작품은 유화 기법을 예술사에 본격적으로 도입한 혁신적인 회화로 평가받습니다. 천사백삼십 년대부터 화가들은 기존의 달걀 노른자 템페라 대신 기름을 섞은 안료를 사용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로 인해 색을 부드럽게 섞고 세밀한 질감과 사실적인 표현을 구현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작품 속의 인물은 부유한 이탈리아 상인 조반니 아르놀피니와 그의 아내입니다. 그는 결혼을 기념하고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보여주기 위해 이 초상화를 화가에게 의뢰합니다. 창밖으로 꽃이 피어 따뜻한 날씨임에도 아르놀피니는 모피가 달린 옷을 입고 있으며 방 안에는 고급 직물과 신선한 오렌지가 놓여 있습니다. 이 모든 요소가 그의 부와 지위를 상징하죠. 두 사람은 손을 맞잡고 서 있으며 발치에 있는 작은 개는 충성심과 부부의 믿음을 의미합니다. 한때 아내가 임신한 모습이라는 해석이 있었지만 현재는 단지 풍성한 옷자락을 강조한 제스처로 보고 있습니다. 그 자체로 호화로운 천의 질감을 보여주기 위한 표현이라는 것이죠. 뒤편의 볼록 거울 속에는 부부의 뒷모습과 함께 화가 자신이 서 있는 모습이 비치고 위에는 이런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얀 반 에이크가 여기 있었다. 유화의 섬세한 표현 덕분에 반 에이크는 십오 세기 부부의 삶과 공간을 놀라울 정도로 생생하게 되살려냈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는 육백여 년이 지난 지금도 그들의 세계를 눈앞에 보는 듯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암굴의 성모는 르네상스의 정신이 가장 아름답게 피어난 작품 중 하나입니다. 이 그림은 두 가지 버전으로 존재하는데 하나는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에, 다른 하나는 런던 내셔널 갤러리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신비로운 바위 동굴 속에서 성모 마리아와 아기 예수, 세례 요한, 천사 우리엘이 함께 있는 이 장면은 단순한 종교화가 아닙니다. 자연의 경이로움과 신성함이 고요히 교차하는 상징적인 공간이죠.
인물들은 말을 하지 않아도 서로의 시선과 손짓으로 감정을 주고받으며 그 안에서 인간의 관계와 신성함이 조용히 드러납니다. 다빈치의 대표적인 기법인 스푸마토는 경계를 부드럽게 흐리며 빛과 그림자를 섬세하게 녹여냅니다. 덕분에 인물과 배경은 꿈결처럼 이어지고 현실과 상상이 경계 없이 녹아드는 듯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죠. 이 작품은 원래 밀라노의 산 프란체스코 교회 제단화로 의뢰되었지만 금전적 분쟁으로 첫 번째 버전은 전달되지 못합니다. 그 후 다빈치는 다시 붓을 들어 오늘날 런던에 있는 두 번째 버전을 완성하게 됩니다. 암굴의 성모는 단순한 그림을 넘어 신비와 관찰, 그리고 신앙이 시적으로 융합된 작품이라 할 수 있죠. 그 고요한 어둠 속에서 다빈치의 천재적 통찰력과 예술혼이 빚어낸 르네상스의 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천팔백삼십삼 년 프랑스 화가 폴 들라로슈가 그린 제인 그레이의 처형은 내셔널 갤러리에서 가장 많은 관람객을 끌어들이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영국 역사상 구일 여왕으로 불리는 제인 그레이가 십육 세의 어린 나이에 참수당하는 비극적인 순간을 극적으로 묘사하고 있는데요. 헨리 팔 세의 아들 에드워드 육 세가 어린 나이에 사망하자 제인 그레이는 원치 않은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잉글랜드 백성들은 정통 후계자인 메리 튜더를 지지했고 제인은 즉위 구 일 만에 폐위되어 런던 탑에 갇히게 되죠. 메리는 어린 그녀를 정치적 희생양으로 여겨 참수 집행을 망설였지만 제인의 아버지가 또 한 번 반란에 가담하자 결국 잠재적 위협을 제거하기 위해 처형을 명령합니다. 그림 속 제인은 흰 드레스를 입고 눈이 가려진 채 조심스럽게 단두대의 블록을 더듬고 있습니다. 순수함과 무고함을 상징하는 흰색은 정치적 음모 속에서 희생된 소녀의 운명을 더욱 비극적으로 부각하는데요. 곁에는 오열하는 시녀들이 있고 뒤편에는 도끼를 든 처형인이 조용히 기다리고 있어 무거운 긴장감을 더합니다. 화가는 사건이 일어난 지 약 삼백 년 후 이 그림을 그렸지만 제인 그레이의 짧고 비극적인 생애를 가장 강렬하게 기억하게 하는 장면으로 남기며 내셔널 갤러리의 상징적인 작품이기도 합니다. 빈센트 반 고흐의 해바라기는 세계에서 가장 널리 알려진 명화 중 하나입니다. 반 고흐는 남프랑스의 아를에서 예술가 공동체를 만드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는 친구이자 스승 같은 존재였던 폴 고갱과 함께 살며 서로의 창작을 자극하고자 작은 노란 집을 임대했죠. 고갱이 도착하기를 기다리며 그는 여러 점의 해바라기 그림을 그렸는데요. 그것은 단순한 정물화가 아니라 함께 나눌 예술의 집을 위한 환영의 선물이었습니다. 화가로서의 그의 삶은 가난과 고독, 그리고 정신적 고통으로 점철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프랑스의 따뜻한 햇살 아래 눈부신 해바라기들로 둘러싸인 그는 황금빛이 감도는 노란색을 통해 희망의 빛을, 그리고 예술에 대한 순수한 믿음을 표현했었죠.
그의 해바라기에는 생명의 모든 순간이 담겨 있습니다. 갓 피어난 꽃, 활짝 빛나는 꽃, 시들어가는 꽃, 그리고 고개를 떨군 해바라기까지 하나의 캔버스 안에 삶과 죽음의 순환, 시간의 흐름을 조각하듯 그려냈습니다. 하지만 그토록 기다렸던 고갱과의 만남은 비극으로 끝이 나는데요. 둘의 관계는 점점 불안정해졌고 결국 그의 정신 상태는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됩니다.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반 고흐는 삼십칠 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하는데 스스로 가슴에 총을 겨눈 채 세상을 떠난 것이죠. 그가 세상을 떠날 당시 그의 작품은 세상으로부터 거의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는 가난한 무명 화가로 생을 마쳤지만 죽음 이후 그의 예술은 세기의 걸작으로 재평가되며 오늘날까지도 수많은 이들에게 삶의 빛과 슬픔 그리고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